계속 스텝도 괜찮죠?
난 모르겠어. 너무 이거 제 뒷주머니에 되게 넣고 다니는 건 나는
<laughs>
이해를 못 하겠어.
이거 지나가면 <laughs>
이렇게 바꿔 다니더라고.
107m.
근데 이게 효율성이 좋아요, 형. 오!
잘 쳤다.
제대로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예.
야, 이거는 너무 굴러가는데 <laughs> 그때
3m. 아이씨, 뭐 하는 거야?
Good shot. <laughs> 야야야.
계속 굴러가.
너무 좋아한다. 너무 좋아해서 베렸다.
또 8m, 또 8m.
이게 내리막길이었나봐.
아, 나.
이게 내리막길이었나봐. 계속 굴러가.
네, G.
아, 다리야. 아, 술 먹으면 확실히 몸이. 내가 여자 있으면 형 바로
자.
아, 아우, 나무에 아유, 다시 벙커.
1번 플레이어 스윙하십시오.
1번, 1번.
어?
나야?
이걸로 쳐야 돼, 이걸로.
왜?
아유. 막판으로 갈수록 무너지는구만.
쐐기를 깎아내는 거야? 쐐기를 아주 깎아버리는 거지.
집중력이 없구만.
34m.
홀인원 12,000원. 점수 금액 올라갔네.
아, 너무 싸서 쳤는데.
굴러가더라고 이거.
아,
굴러, 내리막길이다. 그죠?
좋아, 좋아.
아, 그 생각했거든. 형 아까 형 굴러가는 거 봤거든.
야, 이게 파4구나. 난 큰일 났네. 근데.
3번 플레이어 스윙하십시오.
뭐야, 3번 플레이어.
벙커야?
벙커 탈출.
아.
8.2m야.
벙커 탈출.
벙커 하면서 홀인원, 에이, 그, 넣어버려야겠다.
세게 때려버려.
얼마 안 되는데, 거리가.
오, 좋았어. 아, 너무 셌다. 괜찮네. 아쉽다.
야.
다 1번.
아, 연속 3번 누르면 근데 시간 되는 거야.
1번 플레이어 퍼팅하십시오.
잠깐만. 나 끝내, 이번 끝낼게.
뭘로 쳐야 되지? 너 퍼터.
퍼터, 퍼터. 이거만 해도 되겠다.
이게 왜 내리막길이지? 아까 반대 봤을 때 내리막길이었는데?
유튜브에다가 올리잖아.